때려박아 보자 재미있는 역사 이야기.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서 어서 들어오십시오. 예, 사기열전 오늘 이야기는 맹상군 열전입니다. 예, 이야기 들어가기 전에 날씨가 지금 시작하는 이 시점은 완연한 봄날입니다. 밖에 나가면 따뜻하더니 공기도 맑고 꽃은 화사하고, 예, 그래요. 이 좋은 날 여러분들 이렇게 재미있는 역사 이야기 사기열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그래요. 자, 오늘 할 이야기는 맹상군 열전인데, 자, 이 맹상군은 전국시대, 춘추 전국시대의 사공자, 춘추 전국시대, 전국 사공자라고 그러는 그 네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대단히 재미있습니다. 오늘 이거 재미있는 이야기니까, 자, 지금서부터 오늘 이거가 되게 길어요. 예, 그러면은 앞으로 이제 한참 동안 우려먹을 수 있는 맹상군 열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맹상군. 자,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 중국 역사 이래로 왜 꾀돌이, 예, 지혜주머니 그럴 때 보면은 조조 나오죠. 물론 제갈공명도 지혜주머니기는 하죠. 그리고 또 누가 있나 이런 사람들이 수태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명 맹상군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전국시대는 천하가 엄청 어지러웠죠. 여기고 저기고 할 거 없이 시적하면 쌈질하고 전쟁하고, 그죠? 예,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각 나라 7개의 대국이 있었는데, 그래서 전국 칠웅이죠. 이 7개의 대국 중에서는 이 대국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이게 인재를 등용을 해서 부국강병을 하고, 그래서 옆나라와 싸워서 이겨서 영토를 넓히고 이러는데 아주 매진해 있던, 몰두해 있던 시절입니다. 이 당시는요, 그냥 힘센 놈이 왕, 예, 힘센 놈이 짱, 예, 이런 시대이기 때문에 뭐 오히려 지금 현대 시대보다도 그러니까 인재 우선 그리고 능력 위주, 예, 이런 게 아주 철저했던 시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자백가, 예, 논어맹자 나오는 이런 유가서부터 법가, 도가, 무슨 뭐 종횡가, 예, 소진장이 이거 요거 있잖아. 그 걔네 보고 종횡가라고 그러는 거거든. 무슨 뭐 명가 무슨가 무슨가 무슨가, 또 병가, 가장 대표적으로 병가가 있죠. 손자병법, 오자병법, 예, 그런 여러 가지 학파들이 득세를 할 수 있었던, 왜냐? 능력 위주니까 그렇죠. 예, 그러던 시기였기 때문에 이런 맹상군 같은 유능하고 현명한 사람들이 아주 크게 활약할 수 있었던 시대가 바로 전국시대입니다. 자, 천하가 어지럽죠. 천하가 어지러우면은 인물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난세가 영웅을 만든다 그러잖아. 그래서 이렇게 어지러운 시대에 인재가 나타나가지고 자기의 나라를 구하고, 지금 대략 이때로부터 2300년 뭐 대략 이쯤 된 이야기인데, 지금 이때까지도 자신들의 이름을 후손 대대에 이렇게 날리는 그런 대스타 중에 한 명이 맹상군입니다. 자, 이 맹상군은요, 천하의 이 자기도 인재지만 또 자기 밑에 천하의 인재들을 손님처럼 빈객이라 그러죠. 이 손님으로 맞아들여 가지고 자기 집에 3,000명의 빈객을 거느리고 있었대요. 야, 그 3,000명은 어디서 재우고 뭘로 먹이냐, 이? 어떻게 먹이고 어떻게 입히나 어떻게 재우나 다 나옵니다. 이? 예, 이랬던 사람들은, 이랬던 사람들을 모아놓은 이 맹상군은요, 그러니까 사람을 모으는 기준이 딴 거 없어. 그저 하다못해 한 가지 재주라도 있으면, 예를 들면 뭐라고 그럴까, 우리 학교 다닐 때 이거 동전 따먹기 짤짤이, 예, 짤짤이의 귀재다. 불러다 인재로 모셔오는 거야. 그걸 어디다 쓸까 도대체, 그죠? 예, 어디다 쓰는지 다 나와. 자, 그리고 도둑놈, 그리고 무슨 성대모사, 뭐 이런 달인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 불러다가 자기의 인재로 휘하에 거느리고 있다가 적재적소에 기용을 해가지고 아주 큰 도움을 받기도 하고 이러는 사람이 바로 맹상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같으면 저 생활의 달인 김병만 선생, 이런 사람은 그때 맹상군 밑에 들어갔으면 아마 크게 출세했을 것 같은, 예, 그런 뭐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천하를 좌지우지 주름 잡는 이런 일약 대영웅으로 이렇게 되는 사람이 바로 맹상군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맹상군이 3천의 식객을 거느리고 있다. 그러면은 이 맹상군 휘하로 그냥 가면 일단 밥은 먹여주고 잠은 재워주잖아. 그러면은 야, 동네에 좀 한다 하는 놈들은 다 맹상군 휘하로 모여들지 않겠습니까? 예. 이 맹상군이 있던 곳이 설이라는 동네였어요. 설땅으로 천하의 인재가 모여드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맹상군은 그 삼천의 식객을 또 바탕으로 자기는 또 전국을, 중국 전역을 돌아다니면서 또 자신의 어떤 능력을 발휘하고 이럴 수가 있었죠. 자, 이렇게 중국 전역 그 어지러운 전국시대에 그 신출귀몰하는 재주를 가지고 또 그 활약을 하는 맹상군 이야기. 자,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요. 자, 맹상군. 예, 이름은 전문입니다. 성이 전씨야, 밭전자. 예, 전씨고 이름이 그럴문자, 이름이 전문입니다. 얘네 아빠는 정곽군 전영. 뭐 아빠도 뭐 당연히 전씨겠지. <laughs> 전씨 아들이니까. 그리고 이름이 영. 그래서 전영입니다. 전영은, 그러니까 맹상군 아빠 전영은 제나라의 제위왕, 위왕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또 제나라의 위왕의 아들 중에서 왕이 또 후대 왕이 나올 거 아니야. 제위왕 다음이 제선왕이거든요. 이 제선왕의 이복 동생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전영, 그리고 뭐 전문, 그리고 제위왕, 제선왕 전부 전씨 일가겠죠. 근데 이거는 사실은 이런 얘기를 또 지금 이 원고가 몇십 페이지인데 이런 곁다리를 끼워서 될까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제나라는요, 은나라의 마지막 왕 걸, 폭군 걸이라고 있었죠. 이게 학정을 저지르고 못된 짓만 일삼아가지고 주무왕이 이 은나라 걸왕을 해치우고 주나라를 세워가지고 왕이 되잖아. 전국을 통일하고. 그때에 주무왕을 도왔던, 뭐라 그럴까, 모사, 군사, 그러니까는 무왕의 스승이야. 그리고 재상 노릇도 좀 하고 그랬죠. 그 강태공이라고 있잖아요. 여러분 강태공 잘 알죠? 이 안타까운 게 이 강태공이나 주무왕 이야기가 이런 게 사기 열전에는 그렇게 많이 안 나와. 왜 그러냐면은 주무왕이야 당연히 본기 이런데 뭐 주무왕은 춘추전국시대 그 사람이라고 그럴 순 없으니까 주나라는 종주국이었잖아요. 그래서 그렇고 강태공 같은 경우에도 이 춘추 전국시대까지 그 이어져 나오는 제나라를 창건했다? 제나라를 받은 사람이잖아. 이러다 보니까 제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전에 안 나오고 사기 세가에 나와요. 그러니까 제가 계속 열전만 다루니까 이런 사람들 이야기가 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여태까지도 그랬고 앞으로도 등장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조금은 설명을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그 유명한 강태공이 주나라 창건에 큰 공을 세우고 땅을 봉받은 곳이 제나라예요. 지금의 산동성, 우리나라 그 서해안 황해에서 제일 가까운데 이렇게 뾰족 튀어나온 데 있잖아. 연대, 뭐 옌타이 꼬량, 예, 꼬량주 연대 꼬량 나오는 거기 다 제나라 땅이거든. 예, 그 제나라를 물려받은 사람이 강태공이고 그 후손들이 제나라를 이렇게 이어나오는데, 자, 이 제나라는 철의 특산지입니다. 철, 쇠, 예, 그리고 바닷가잖아. 당연히 서해안에 뭐가 많이 나와? 소금, 염전, 그죠? 그러니까는 사실 지금은 그렇지만은 이 소금이라는 거는 예로부터 요즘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전매청, 국가가 그 관할하는 이런 거잖아. 소금을 함부로, 왜냐하면 세금을 걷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소금과 철, 해산 뭐 이런 것이 많이 나오는 나라이기 때문에 대대로 부강했어요. 예, 물자가 많고 돈이 많고, 그리고 또 이 제나라 사람들이 장사, 또 잘하고 그래. 예, 이런 게 있어. 그래가지고 부유하고 강대한 나라였거든요. 그런데 이 강태공이면 강씨잖아. 강씨의 제나라가 대대로 내려오다가 지금 오늘부터 설명할 전씨, 그 맹상군, 요 불과 얼마 전에 이 강씨의 제나라, 강씨 그 제후를 쫓아내고 전씨가 이 나라의 제후가 됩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강씨 일가는 대가 끊긴 거예요. 그리고 강태공의 후손이 끊어져 버렸지. 그리고 이 전씨 일가가 이 제나라를 꼴깍 먹어가지고 그 바로 후에 스스로 왕이라고 칭하고 그래서 제2왕 나오고 그러잖아요. 이게 전국시대를 가르는 그거든. 이 제후들이 스스로 왕이라고 그럴 때서부터 전국시대라고 보시는 겁니다. 그렇게 구분이 되는 거. 그 전에는 제후 무슨 공 무슨 공이고, 그 춘추시대까지 그렇고, 전국시대가 되면은 바로 자기네들이 스스로 왕을, 주나라 종주국 국왕이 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뭐 그런 게 어딨어, 내가 힘세고 주먹 센데, 에? 그래서 자기네가 왕을 칭하고 그때서부터 전국시대로 보시는 것도 맞습니다. 자, 그래요. 그래서 이 전씨가 제 나라를 꼴깍 먹어버렸잖아. 또 이 전씨는 이런 걸 계속 뭐 합시다. 이 전씨는요 원래 진나라라는, 내가 여기다가 이제 여기다가, 아이고 가만있어, 떨어진다. 예, 여기다가 <laughs> 여기다가 씨, 그 산문을 써드릴 텐데, 예, 자막으로 써드릴 텐데, 이 진나라가 진시황의 성진 진나라가 있고요. 그 당진이라는 저 진문공의 그 진나라가 또 강대국이 옛날에 춘추시대 때 있었고, 그 옆에 또 조그마한 진나라가요. 예.
요렇게 쓰는 진나라가 또 있었어. 약소국입니다. 거기에 왕자인데 세력 싸움에 밀려가지고 쫓겨나서 도망와가지고 제 나라로 망명, 뭐 피신으로 왔던 그 진씨의 후손이에요. 이 전씨가. 그러다가 여기서 조금 공을 세워가지고 전씨 성을 하사받고 그래서 집안이 점점 강성해지다가 오히려 자기의 제후인 강씨를 몰아내고 지들이 제 나라를 꼴깍 뺏어 먹고는 그 이후에 나중에 왕칭까지 스스로 왕호까지 칭하게 되고 막 이러는, 이게 보면은 세가에 보면은 전경 중완 세가라는 게 있고, 진나라는 제나라는 제태공 세가라는 게 있고, 그래가지고 거기에 보면 이런 얘기가 다 자세히 나오는데, 지금은 이제 세가가 아니라 사기 열전을 설명하는 시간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런 걸 막 끌어다가 내가 지금 구구절절히 얘기를 했고, 자, 전씨가 어쨌거나 이제 제 나라를 먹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가문이 융성해야 되잖아. 그러면은 가문의 세력을 키우려면 뭡니까? 사람이 많아야 돼. 그러니까 이 전씨가요, 무슨 짓을 하냐 하면은 그냥 뭐 일반 가문이 아니라 아주 세도가잖아. 무슨 뭐 정승 재상 이런 거 하는 집에다가 이렇게 별당 같은 걸 이렇게 하나 지어놓고 여자들을, 키가 예를 들어 요즘식으로 따지면 여성들의 키가 한 170 이상 되고 외모도 이쁘고 이런 사람을 뽑아다가 아주 몇십 명을 갖다가 이제 거기서 기거를 하게 만들어. 그리고 야, 이게 조금 그런데 자신의 일가가 누구든지 마음대로 드나들게 만들어 버렸다는 거죠. 자, 이게 무슨 뜻인지 대충 설명 자세히 안 드려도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전씨의 일가가 그렇게 그 여성들 있는 곳을 드나들면은 애기가 막, <laughs> 아이, 뭐, <laughs> 아, 이거 19금인데, 예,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예. 후손을 늘리려고 그러는 계략이죠. 그래가지고 이 전문, 맹상군 전문, 그리고 그 아버지 전영, 전영은 그 제위왕의 아들이라고 그랬죠. 이런 식으로 그 많은 저기에서 나온 아들 중에 하나야. 그리고 이 전영의, 이 전영도 똑같이 자기네 그런 가문의 세력을 확장시키기 위해서 자기 집에다 그렇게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전영이 아들만 50여 명이었다. 야, 이 도, <laughs> 씨. 자, 뭔 얘기인지 이해가 가시죠? 이 제 나라를 꼴깍해서 자기네 전씨의 나라로 이렇게 뺏어오기 위한 계책 중에 그런 계책까지 아주 지독하죠. 예. 그런 예, 계책까지 썼을 정도로 얘들은 그러니까는 세력 확장에 그 진짜 몰두를 했던 그런 가문인 거지. 그래서 결국 제 나라 먹고 왕까지 됐죠. 어쨌거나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유, 이 설명을 하나라고 이렇게 여태 떠드는 거야. 이 맹상군 전문의 아버지 전영은 아들만 50여 명이나 됐다. 아니 그러면은 애를 낳으면 아들만 낳겠어? 대략 평균적으로 아들 하나 나오고 딸도 하나 나오고 대충 50대 50이잖아. 그러면 딸도 한 50, 야 진짜 해도 너무하네 이놈들. 예, 그렇습니다. 이 가문의 내력이 이랬어. 자, 이 전영, 아버지 전영은요, 예, 맹상군의 아버지 전영은요, 어쨌건 왕자잖아. 그러니까는 이 나라에서, 그 나름 또 똑똑하고 그랬는 모양이야. 이 나라에서 아주 제2왕 때서부터도 아주 요직에 임명돼가지고 이 나라의 어떤 정치나 이런 걸 오로지 이 전씨 집안에서 이렇게 도맡아 할 때 아주 요직에서 높은 자리에서 나란 일을 돌보았다. 예, 그래가지고 공도 많이 세우고 그러면 상도 많이 받아서 자신의 영지도 많고 그래가지고 아까 설땅이라는 거, 이 설읍이라는 것이 굉장히 큰 대읍입니다. 이 설읍을 제2왕으로서부터 이 아버지 전영이 하사를 받고 뭐 이래가지고 이제 설공 뭐 이런 식으로도 부르고 막 그랬던 거예요. 자, 어쨌거나 이 전영이 이렇게 대략 뭐 아들, 딸이 합의 한 100명 가까이, <laughs> 아, 나 정말 씨, 예, 그랬던 사람인데, 그러니까는 이제 그 아들이 맹상군 전영이잖아. 이 전영은요, 아, 죄송합니다. 전문이잖아. 이 전문은요, 예, 그 수없이 많은 여인들 중에 하나, 그 중에서도 아주 별 볼 일 없는, 소위 이제 그때 당시 표현으로 천첩이라고 그러잖아. 천첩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별 볼 일이 없지. 모든 이런 가문에는 이제 정실 부인이 있고 첩이 있고 그 다음에 뭐 몸종도 있고 막 이런 데서 애들이 나오잖아. 그러면은 그 중에 저 천한 여인의 엄마로 두고 나온 전문, 뭐 제대로 대우를 받았겠습니까? 별 볼 일 없는 아들이지. 가뜩이나 아들이 한 50명인데 아 50분의 1 그것도 제일 그렇잖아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이 전문의 생일이 5월 5일이야. 지금으로 따지면은 뭐 한식날, 뭐 청명한식 뭐 그때쯤 되겠죠. 예, 음력이니까.